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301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하는 말씀 요한계시록 2장 18절에서 29절까지 2장 18절에서 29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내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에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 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우리 앞쪽으로 인사 나누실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유튜브에는 유일순 권사님, 오연옥 권사님, 조광래 권사님, 조분순 권사님, 송정원 권사님, 안연옥 권사님, 박성규 장로님, 손정숙 권사님, 조성희 권사님, 한은자 권사님, 안일기 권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별로 유명하지 않은 당시의 도시였습니다. 큰 특징도 별로 없고 도시 규모가 큰 것도 아니고 뭐 전략적으로 세워진 계획 도시도 아니고 두아디라라고 하는 것은 전혀 유명하지 않아요. 유명하지 않다라고 하는 말의 또 다른 말의 표현은 아마 사람들 눈에 잘 띄지 않는다 그런 걸 거예요. 유명한 사람은 지나가면 사람들이 다 지켜보죠. 그죠? 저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보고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했대, 어떤 행동을 했대, 이런 식으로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죠. 근데 유명하지 않은 사람은 그 사람이 지나가든 말든 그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든 말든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유명하지도 않은 도시인데 그 도시에 교회가 세워졌고 주님은 어떻게 처음에 그 교회에 나타나시느냐? 18절 그래요. 두아디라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랬어요. 주님이시죠? 주님이 어떤 눈이시래요? 불꽃 같은 눈을 가지셨대요. 다시 말하면 사람들은 그 교회를 유명하지 않은 교회라고 생각하고 사람들은 그 교회를 주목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주님은 어떻게 하신대요? 불꽃 같은 눈으로 거기를 다 지켜보고 있대요. 그런 거 있습니다. 공인이면 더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 왜? 남들이 지켜보니까. 남들이 지켜보니까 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라도 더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 그러면 그런 논리로 들이대자고 한다면 그럼 공인이 아니면 조금 덜 책임감 가져도 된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안 되죠, 사실은. 그죠? 근데 우리가 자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공인이면 책임감 가져야 되고 더 가져야 되고 공인이 아니면 조금 덜 가져도 돼. 조금 뒤에서 남들 안 볼 때 그런 행동을 해도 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두아디라 교회에게 유명하지 않은 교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켜보지 않는 교회이기 때문에 에이, 우리는 좀 이래도 되겠지. 그런 생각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왜? 주님은 어떤 교회든지 그 교회를 어떻게 하십니까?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세요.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있어요. 야, 우리 교회가 무슨 목회자가 바뀐다고 세상이 주목이나 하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니요. 주님은 주목하세요. 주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다 보고 있어요. 교회가 야, 우리 교회가 좀 이런 거 조금 실수하고 이런 거 조금 이렇게 범법을 좀 행한다 그래서 에휴, 뭐 누가 신경이나 쓰겠어? 그렇죠. 누가 신경 안 쓰죠, 사람들은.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해요? 신경 쓰고 다 보고 있어요. 주님이 두아디라 교회의 성도들 마음속에 가진 생각, 우리는 유명하지 않은 교회니까 에이, 좀 이런 건 용납해도 돼. 이런 건 좀 뒤에서 조금씩 해도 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주님은 달리 말씀하셔요. 불꽃 같은 눈으로 내가 다 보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 무겁고 강한 주석과 같다. 전능하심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전능하심을 가지고 내가 그들을 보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는 좋은 교회였어요. 일단 19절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믿음에 있어서 이만큼 좋은 덕목이 또 있을까요? 그죠? 사업을 해요. 무슨 사업을 하냐? 사랑의 사업. 무슨 사업을 하냐? 믿음의 사업. 무슨 사업을 하냐? 섬김의 사업, 인내의 사업을 한다는 거예요. 좋은 교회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책망할 것이 한 몇 가지 있대요. 20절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랬어요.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는 원래 누굽니까? 유대인 입장에서 봤을 때 구약의 역사에서 이세벨은 아합 왕의 아내죠. 그죠? 왕비죠. 이방의 공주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세벨이 제일 안 좋은 점은 뭐냐면 이방의 바알 숭배 사상을 끌고 들어온 거예요. 끌고 들어왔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스라엘을 가르쳤어요. 바알을 잘 섬기도록. 바알을 자기가 믿는 신이다라고 해서 내가 믿는 신이니까 우리나라의 종교고 신이니까 그냥 인정만 해주십시오. 나는 그냥 이 신을 섬깁니다 라고 하는 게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뭐란 얘기입니까? 자기의 권력, 자기의 자리를 이용해서 이스라엘에게 바알 숭배 사상을 적극적으로 가르쳤다는 거예요. 자, 이세벨의 문제점은 바로 이건데 오늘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했다 그랬어요. 이 여자가 어떻게 했대요? 자기가 선지자라고 스스로 칭하고 사람들에게 내 종들을 가르쳐. 여기서 내 종들은 누군데요? 성도들일 수도 있고 목회자들일 수도 있죠. 그죠? 이 사람들을 가르쳤어요. 가르쳐서 꾀어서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게 뭘까 그랬더니 아마 실마리가 24절에 있는 것 같아요. 우리 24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그랬어요. 아멘. 두아디라 교회에게 잘못된 것은 오직 사탄의 깊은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잘못된 점이고 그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들에게는, 알지 못하는 성도들에게는 내가 짐지울 일이 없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이 사탄의 깊은 것이 도대체 뭘까? 성서학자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또 기독교 역사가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점이 있습니다. 1세기 기독교 교회에 불어닥친 큰 바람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신비주의입니다. 뭔가 명상에 깊이 들어가고 뭔가 정신수양에 깊이 들어가고 뭔가 눈을 감고 명상을 하면서 요가를 하고 그렇게 해서 깊은 내면 세계를 체험하려고 하는 것.
최면술 혹은 당신의 전생은 이러이러한 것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 오늘날에 이러한 것들이 유행하고 있죠. 그런 것처럼 과거에 뭔가 눈을 깊이 감고 자기가 나름대로 한 가지만 깊이 생각을 하면서 내가 전에 전생에 어땠었다, 내 영혼의 세계, 내면의 세계가 어땠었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가 일러주는 거예요. 당신의 전생은 이랬습니다. 당신의 내가 명상 눈을 감고 당신의 지난날의 과거를 이렇게 보니까 당신 이런 날 어떠한 실수를 했더군요. 이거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라고 하는 거죠. 내가 당신에게 예언합니다. 당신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개인의 사주팔자 같은 거. 그러면 사탄의 깊은 것이 바로 이런 신비주의라고 한다면 왜 주님이 이걸 싫어하실까? 왜요? 이 사탄의 깊은 것을 행하는 이세벨이 이런 걸 자꾸 교인들에게 혹은 내 종들에게, 하나님의 종들에게 가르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보니까 어떤 한 기도원을 갔는데 여자 기도원 원장님이셨어요. 과거 이야기를 대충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느 교회 권사님이셨고 자기가 기도를 하다가 깨달은 게 있어서 신학을 그때서야 늦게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 기도원을 차렸다는 거예요. 근데 특징을 이렇게 보니까 자기가 이제 다 본다는 거지. 내가 눈 감고 기도하면 당신의 미래가 보이고, 눈 감고 기도하면 당신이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일러주시기 때문에 내가 당신에게 일러주면 당신은 빨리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저도 그때 당시 신학생이었는데 목사님들이 거기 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원장님 원장님 하시면서 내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지금 목회가 안 되게 하고 치시는지 좀 설명 좀 해달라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 장면을 보면서 아, 참 한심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주의 종들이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가지고 성도님들을 이렇게 봤을 때, 그냥 내 눈으로 이렇게 봤을 때, 아, 이 성도님이 지금 이런 게 문제구나, 지금 이런 거 지금 기도 안 하시는구나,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말을 이렇게 남에게 탁탁 쏘는구나, 남을 이렇게 찌르는 말을 자꾸 하는구나, 행동이 권사님답지 못하고 인격이 좀 안 되시는구나. 여러분, 그냥 인간의 눈으로 이렇게 보면 몰라요? 그걸 꼭 굳이 눈을 깊이 감고 뭐 하나님께 막 물어서 그렇게 해야 알아요? 그냥 보면 보이잖아요. 이렇게 보면. 안 그래요?
여러분들도 제 성격이 보이죠? 조영기 목사님 성격이 이러시구나. 이런 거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거 이런 거는 음식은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거 이런 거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구나. 보이시죠? 그죠? 아니, 목회자가 성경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성경의 눈으로 성도님들을 보고 기도하면서 그 집안을 보고 그러면 안 보여요? 다 보이잖아요. 근데 거기다 대고 막 머리를 조아려요. 내가 왜 목회가 안 되고 있는지 좀 알려달라고. 제가 신학생이었을 때 그런 생각했어요. 아유, 차라리 나도 지금 가난한 신학생인데 거기다 바칠 돈이 있으면 나한테 주지. 그럼 내가 알려줄게. 잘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했었어요. 이게 뭐 여러분 뭐냐면 결국에는 신비주의를 추구한다고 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으로 하나님이 지켜보신다라고 하는 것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사람이 보는 눈도 얼마나 무섭습니까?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니까 아니 21세기에 무슨 전쟁이냐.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자기네 나라를 지켜야 되니까 막 선전을 합니다. SNS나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러시아 탱크를 얼마나 부셨고 우리가 얼마나 전과를 올렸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하 벙커 시설에 돌아다니면서 나 아직 건재하다, 우리나라 안 무너졌다, 그렇게 해서 자꾸 선전을 하죠. 왜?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동요하지 않기 위해서. 자, 이 정도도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얼마나 힘이 됩니까? 대통령이 도망가지 않고 대통령이 자국에 남아서 숨어 다니면서까지 결사항전의 의지를 내비친다. 여러분, 이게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그런데 이것을 누가 보고 있어요? 전 세계의 눈이 다 보고 있어요. 불꽃 같은 눈으로. 그렇죠? 자, 지금 그러니까 어제발 뉴스를 보니까 러시아 내에서도 반전 시위가 벌어나요. 러시아 유명 가수라든가 국민 가수라든가 뭐 래퍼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다 일어나서 전쟁 반대 시위합니다. 잡혀간 사람만 6,000명이 넘어간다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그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는 그 힘이 무서운 거예요. 내가 내 눈을 가지고 현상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사람의 눈도 이렇게 무서운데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는 주님의 눈이 얼마나 무서워요. 주님이 다 보시고 난 다음에 성경 말씀 읽을 때 깨닫게 해주시고, 너 이런 게 잘못이야. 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너 왜 말로 서로 상처 줘? 너는 왜 네가 하는 것만 다 옳다 그러고 다른 성도들이 하는 건 다 틀렸다 그래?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지 않습니까? 충분하잖아요, 그걸로.
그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렇게 말해주면 인정 안 하거든요. 그걸 받아들이고 그냥 인정하면, 아, 내가 이게 잘못이구나. 아, 이거 내가 회개해야 되겠구나 하면 참 쉽거든요. 근데 인정 안 합니다, 사람들이. 그러면 또 다른 그 사람이 뭔가 약하게 생각하는 그 사람의 약점이 될 수 있을 만한 또 다른 뭔가의 권위를 가지고 거기에다 프레임을 씌워서 당신 이래 라고 말을 해야 이 사람은 말을 듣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게 영혼이 연약한 사람이라 신비주의적인 것을 가지고 쫙 들이대면 이 사람은 잘 먹히는 사람이거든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봤는데 하나님이 당신 조심하래. 물 조심하래. 물가에 가지 말래. 이렇게 얘기하면 뭔가 다른 그 사람이 연약하게 생각하는 다른 권위를 가지고 거기에 뒤집어 씌워서 이야기를 하면 이 사람한테 잘 먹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한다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고 있는 표면적인 신비주의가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뭐가 문제죠? 그 사람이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불꽃 같은 눈으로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셔서 그 하나님의 눈을 갖고 시각을 가지고 말씀을 해주면 주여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하고 인정하면 됩니다. 근데 그러질 않아요. 그 사람은 아주 고집불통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내가 눈 감고 기도해 보니까 말씀하시는데 당신 이렇게 이렇게 하래 라고 해야만 꼭 말 듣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목사가 우리 교회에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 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목사가 절대로 성도님들을 무슨 저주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질 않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어떤 권사님이 이러이러한 단점이 있다. 목사 눈에 보이는 게 있거든요. 그것을 이야기했을 때 왜 목사가 그 이야기를 잘 못하냐면 저분이 상처받을 것 같거든요. 있는 그대로 이실직고 해주면 저분이 안 받아들일 것 같거든요. 저분이 그걸 인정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목사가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상처 안 받을 준비가 다 돼 있는 분이다. 예를 들어서 목사가 무슨 말을 하면 절대로 나를 저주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 목사님이 나를 걱정해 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하는 말이고 조금 듣기에는 거북할 수 있지만 그래도 그것이 아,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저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의 영적인 인격적인 소양이 돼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무슨 말을 해줬을 때 상처받아서 자기 혼자 상처받아서 딴 생각하고, 아유 목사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아유 목사님이 나에게 그냥 인간적인 얘기 하시는구나. 아유 그럼 내가 이 교회를 나오지 말아야지. 그리고 상처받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까봐 말을 못하는 거예요. 두아디라 교회의 문제점은 뭡니까? 겉으로는 신비주의 행위를 따라가는 것, 이세벨이 그런 것을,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가 그런 것을 가르치고 그것을 종들이 자꾸 따라가는 것, 이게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점이에요. 그러나 속에 들어가 보면 뭐냐면 개인의 이기심입니다. 상처받기 싫다. 누군가가 나에게 싫은 소리 하는 거 싫다. 누군가가 내게 바른 소리 해주는 거 싫다. 그거 절대로 좋은 마음으로 해주는 거 아니다 라고 곡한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자꾸 유행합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 우리 순종합시다 그러면 아멘 하는 교회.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잘못하신다고 합니다. 우리 회개합시다 그러면 아멘 하는 교회. 할렐루야. 뭐라고 말씀드리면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고 인정할 수 있는 교회. 그게 아니면, 이해가 안 되면 목사님 왜 그런 걸까요? 질문하면 돼요. 그렇죠? 근데 인정 안 하거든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신비주의로 빠져가는 겁니다. 다른 권위로 빌려서 말을 해야 꼭 말을 듣는 상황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을 자꾸 용납하게 되어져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 강단에서 흘러나오고 그 말씀이 나오면 주여 맞습니다 아멘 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교회의 정상적인 행태죠. 그런데 강단에서 무슨 말이 떨어지면 과연 그럴까? 진짜 그럴까? 내 모습이 진짜 그런 거야? 인정 안 하기 시작하면, 그래서 인정 안 하는 심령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면 여러분 그게 정상적인 교회라고 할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죠. 근데 이것을 조금씩 조금씩 자꾸 용납하다 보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주님이 말씀하실 때 주님, 네, 그 말씀이 옳습니다. 이해가 안 될 때는 주님 왜 그런 건가요? 질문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런 것이다 설명해 주시면 아멘, 주님 그 뜻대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순순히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되어야 누군가를 다스릴 수 있어요. 27절, 26절, 27절 시작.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아멘. 그렇죠.
여러분, 정치적인 권위가 어디서 나옵니까? 당신 뇌물 받았죠? 그러면 안 받았는데요 하고 우기는 사람 정치인으로서 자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차라리 뇌물 얼마 받았으면 얼마 받았습니다. 다 토해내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정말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정치인이 되어야 되죠. 그런 사람들에게 권세를 줘야 제대로 쓸 거 아니에요? 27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우리 주님이 인정 안 하신 게 어디 있어요? 심지어 남의 죄를 자기 몸에 뒤집어 씌워도 주님이 어떻게 했어요? 다 인정했어요. 그 인정한 게 뭔데요? 십자가거든요. 자기도 인정하지만 주님은 좀 그래요. 내가 그러냐? 그러시는 분이에요, 주님은. 근데 자기도 인정하지만 남의 죄까지도 다 뒤집어 쓰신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인정하는 것이 빠른 분이에요. 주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주님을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자로 세우시는 거예요. 내가 또 그에게 새벽 별을 주리라. 요한계시록에서 별은 뭐라 그랬죠? 목회자라 그랬죠? 그죠? 새벽에 빛을 밝히는, 어두움을, 깜깜한 어두움을 밝히는 목회자를 그 두아디라 교회에 주리라. 목회자들이 얼마나 권위가 떨어졌으면 이세벨한테 가서 머리를 숙일까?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 그래요? 이것을 잘 이기는 교회는 새벽 별 같은 목회자를 그에게 그 교회가 주마. 이세벨을 안 따라가고 정말 성경을 잘 풀어줄 수 있고 하나님 말씀 제대로 전할 수 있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목회자를 그 교회에 주마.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주님의 이 성품을 잘 닮아서 온전히 인정할 거 다 인정하고 순종할 거 순종하고 내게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면 아멘, 주님 제가 그렇습니다 하고 겸허하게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두아디라 교회가 잘못했던 것을 타산지석으로 삼게 하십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신비주의적인 형태의 종교 형태가 나타났지만 결국 그 심령을 꿰뚫고 들어가 보면 자기 비움, 자기를 인정하지 않는 것, 그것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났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늘 언제나 맑고 투명한 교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죄를 지적하시면 주님 그것이 내 죄입니다 인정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가 잘한 것을 칭찬하시면 주님 그것도 옳지만 그것이 옳기 때문에 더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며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자기 자신을 투명하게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목회자와 성도 간에 아름다운 목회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시고 목회자도 행복하고 그 목회를 받는 성도님들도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말씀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내게 주시든지 인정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또 전쟁이 나고 있는 전 세계의 위험한 지역의 그 심령들에게 하나님 평화를 주시고 평안을 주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